시작 볼만 좀 해줘야 돼. 5분 맞죠? 이거 이기자 이기자. 갈게요. 사이드 봐.
아, 최희철 시작부터. 근데 오늘 좀 재밌지 않아요?
와, 근데 다들 잘한다.
오늘 퀄리티가 높은 것 같아요 좀.
다 잘해, 다.
네. 오늘 뭐 날이에요. 날 풀려서 그런가?
아, 성현이랑 재진이 오면 더 재밌어.
아, 진짜 잘하는 사람들이 와야 돼 역시. 어이 승조! 승조야! 보여주나? 아직 안 보여주는구나. 아, 이거 약간 파울 같은데? 아니 아니야. 여기 턴오버 하면 안 돼. 분위기 좋아 지금. 분위기 좋아. 땡겨! 아이! 아, 패스 잘 들어갔는데.
4. 오케이.
아, good 패스, good 패스. 아, 저 듀오 좋은데요?
여기 넣어줘야 돼.
둘이 잘 맞아. 현수랑 저분 5번 분이랑.
오, 좋았다.
아이, 현수야! 후!
돌아갈 것 같아.
아이, 까비!
아웃.
까비!
주한이 옆으로도 엄청 넓네 이렇게 보니까.
주한이 요즘 다이어트 하고 있다는데.
신발 또 샀어?
중국 가서 대만 가서
와.
박주한! 빅주한!
아유. 맷.
아, good D, good D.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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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블로킹.
잘 받았네.
또? 와. 뭐야, 저래? 왜 이렇게 잘해?
진짜 잘한다 했어. 거의 막 한 8, 90% 되는 거.
아, 진짜 지린다. 아, 깔끔하다. 너무 좋다, 이거.
시선 처리도 좋았어.
아, 방금 너무 좋았다.
이거 올라간 건가? 올라간 거?
창현이 형! 와, 좋았다. 좋은 타이밍이다. 어. 아, 어우. 아, 예, 조심, 조심.
오, 무릎인데 무릎.
어리 형이 상진이 형이랑
멈춰야 되나? 누구? 5번?
상진이 형이랑
누구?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아, 모르겠네. 모르겠어. 아이고. 그냥 14초.
와우.
야. 야. 14초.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야, 개빵 농구한다, 얘네.
어우, 야, 좋은데? 어, 상진이 형 피딩 좋았다.
야, 얘네 개빵 농구하네. 우리 대회 공포증 있잖아, 다들. <laughs>
아이고, 패스가 좀 아쉬웠다. 패스가 아쉬웠어요. 김현수. 현수 무릎 조심해. 아이, good 패스. 잘 뺐다. 들어갔다.
2점?
안 들어갔다.
해주냐? 한번 같은 위치? 아우. <laughs> 3점?
또, 또.
아, 에이, 에이, 3대1, 에이.
야.
김현수.
1점 차입니다. 1점 차예요. 1점 차.
사영이 화이팅! 아, 주한이.
야. 야. <laughs> 야, 저런 거만 안 했으면, 씨, 야, 지금.
형. 형, 근데 갑자기 빵롱에서 2명 됐는데?
저런 거 역전했다 벌써.
아이, 뭐 데자뷰야. 세 번째야, 저기서. <laughs> 뭐야, 똑같은. 지금 똑같은 위치에서 지금. 갑자기 루즈해졌는데?
상진이 있어.
상진이 형 있어요, 상진이 형.
3.
3점. 리바. 와, 최희철. 와. 또 들어갔어. 3점 세 방째인 것 같은데?
준효가 보여줘, 이제. 보여줘.
사균혁, 사균혁.
야, 하균이 형 씨.
<laughs> 아, 기벤고?
4.
아, 이거 조금 밸런스. 어우, 좋아. 야, 씨.
아니야, 맞아, 맞아.
와, 잔발, 잔발. 현수. 빼도 돼, 빼도 돼. 호깅, 호깅. 야, 5초야, 5초.
4.
시간 없어. 3초야. 어우, 아깝다. 형, 바로, 바로 올라야 돼. 아이, 시간 없는데.